육십 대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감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외로움입니다. 인생의 중반을 넘어섰다는 사실이 점점 더 실감나게 느껴지고 어느새 예전의 사람들은 하나둘씩 떠나가고 나는 혼자가 되어간다는 사실을 점점 더 뼈저리게 느낍니다. 육십 대는 나에게 외로움이라는 감정을 제대로 마주하게 만든 시기였습니다. 이 나이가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느새 다 자라서 자신의 삶을 살고 친구들은 하나둘씩 세상을 떠나가며 남편이나 아내가 내 곁에 있던 시간이 더 이상 무한정 지속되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떠나보내고 나면 남는 것은 결국 나 자신만이 남게 됩니다. 세월이 지나면 결국엔 혼자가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라면 그 외로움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커졌습니다. 젊었을 땐 항상 함께 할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 쫓겨 살아왔습니다. 부모님, 친구들, 동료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만이 중요하다고 믿었고, 외로움은 나와는 거리가 먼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세월이 흐르면서 그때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외로움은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그동안 다른 사람들의 삶을 살며 내 삶을 소홀히 한 것 같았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부질없는 것처럼 느껴졌고 혼자 남은 나는 내 자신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외로움이란 감정은 누군가와의 거리감에서 비롯되는 것만큼 내 안에 숨겨진 갈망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그리워하는지, 내가 그동안 누리지 못한 것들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됩니다. 육십 대가 되면서 그동안 쌓아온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있을까? 나를 이해해줄 사람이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나를 괴롭혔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알게 된 사실은 외로움이라는 감정은 결국 내가 내 자신을 받아들이고 내 삶을 온전히 살 수 있을 때 비로소 치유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 삶에 충실할 수 있을 때 외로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외로움은 때로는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누구나 외로움을 느끼고 누구나 나이가 들면 혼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면서 나는 더 이상 그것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외로움은 불행한 감정이 아니라 내가 나를 더 잘 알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내가 그동안 외면해왔던 내 속마음을 들여다보게 되었고 그 속에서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외로움은 내가 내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내 안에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육십 대가 되어 돌아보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잃었고 더 많은 것을 얻었습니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들과의 시간, 내가 함께했던 순간들은 이제 지나가버린 추억이지만 그 추억들이 내 삶을 더욱 빛나게 해주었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그동안의 인생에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 어떤 사람들과 함께 했는지, 어떤 일들을 해왔는지가 고스란히 나에게 남습니다. 이 시점에서 나는 그 모든 것에 대해 후회나 미련을 가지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경험들이 결국 나를 이 자리에 오게 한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은 때로 우리에게 인생의 진지한 질문을 던져줍니다. 내가 그동안 무엇을 위해 살았는지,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은 무엇인지를 되묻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은 언제나 내 안에 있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잘 알게 되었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을 때, 외로움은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대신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자 했습니다. 육십 대의 외로움은 단순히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 삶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를 주는 시간입니다. 나는 그 시간 동안 많은 것을 배우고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외로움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외로움 속에서 나는 나만의 평화를 찾았고 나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외로움이 주는 교훈을 받아들이면서 나는 내 인생을 더욱 소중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어가는 이 시점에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나는 외로움을 친구처럼 받아들이고 그것을 나만의 삶을 살아가는 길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나의 육십 대는 외로움과 함께 시작되었지만 결국 그것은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통해 나 자신을 더욱 사랑하고 나만의 삶을 살아가는 길을 찾아가면 됩니다. 삶은 결국 나와 나만의 여정이며 외로움도 그 여정의 일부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육십 대, 외로움은 두려움이 아니라 기회였다는 사실을 이제 나는 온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혜의 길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